안녕하세요 여러분, 쏘갈박군입니다. 오늘 홍천강 최상류 지역으로 쏘가리 잡으러 가려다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요. 지금 춘천에 제가 사는 곳에서 한 십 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는 곳에 송어를 한번 잡으러 와봤습니다. 제가 루어 낚시를 시작해서 쏘가리만 해봤지 송어는 첫 도전인데 오늘 정말 기대가 되고요. 여기 현재 지금 그 플라이 낚시 하시는 분들도 네 분이 계세요. 그래서 저는 루어 낚시니까 또 제가 잡을지 아니면 플라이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잡을지 기대가 됩니다. 제가 송어 장비가 따로 없어서 오늘 사용할 장비는 기존에 제가 쏘가리 할 때 쓰던 소치 엠투 오육이 라이트 미노잉 전용대랑요. 릴은 아부가르시아 레버 엠지 익스트림 이천 shallow spool이랑 라인은 피라인 사일비짜리로 직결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. 루어는 싱킹 미노 작은 걸로 여러 개 지금 쓸 예정이고요. 이렇게 해서 송어 낚시 한번 해볼게요. 거의 지금 one casting에 한 번 캐스팅 할 때마다 수초들이 엄청 많이 딸려오는 것 같아요. 수초가 정말 많고요. 그래서 미노잉 낚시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
Stars are broken, everything's spoken, no longer.
그리고 지금 여기 수심도 그렇게 깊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거의 깊은 데가 깊어봐야 가슴 정도밖에 안 오는 정도의 깊이? 네, 많이 깊지 않고요. 송어가 어떤 데에 서식하고 어떻게 해야 잡을 수 있는지 뭐 잘 몰라서 일단 쏘가리랑 똑같이 지금 미노잉 jerking 두 번에 스테이 주고 jerking 주고 스테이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운영하고 있긴 한데, 최대한 맛있어 보이게끔 제가 잘 minnow를 운영해서 수-, 송어의 입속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I can't wait for the sun to shine right through me. I can't wait for the sun to shine right
왔다! 오케이! 야, 카메라 안, 카...
잠깐, 가만히 있어, 잠깐만. 다 왔거든? 다 왔어, 다 왔어.
여기 있는 거.
좀만, 좀만. 다 왔어, 다 왔어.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난리 쳐, 얘.
어, 야, 야, 씨발.
몇 자야?
오, 커, 야, 존나 커.
아, 잠깐만, 보자.
야, 이거, 이거 같아요.
Yes!
존나 커.
야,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
어?
진짜, 잠깐만.
이미 돌 뒤에 있어, 지금. 온다, 온다. 오, 야, 존나 세.
어.
야, 지나간다, 지나간다.
어.
야, 뜰채로 풀어야 될 것 같은데?
아. 와.
우와!
와.
와.
이거 들어가냐? 안 들어가. 아, 저, 아, 잠깐만.
뜰채가, 뜰채가 애기야.
보자. 야, 야, 빠지겠다, 빠지겠다. 잠깐만, 아, 씨. 자, 이 낚싯대 한 번만 이게 높이 들어주라. 여기, 여기 잡아야 돼. 부러져. 잠깐만, 잠깐만. 꽉 잡고, 잡고 있어. 와.
우와, 존나 커.
아! <laughs> 와, 실화냐? 야, 나.
오 초 걸린 거야, 저거.
와, 야, 영상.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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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. 어, 안 돼, 안 돼. 게임 걸어야 돼, 이거. 와. 와. 아.
우와, 또 나와.
아. 와, 사이즈.
힘이 얼마나 센 거야. 바늘 다 펴졌어.
왔다!
어?
어. 어. Yes! 예. Yes. 어! 왔어! 빠졌어! 아니야. 자, 이제 낚시를 마치고 갈 시간이에요. 그래도 오늘 짧, 짧은 시간에 와갖고 친구 두 마리 걸었는데 빠지고, 제가 이제 두 마리 잡고 한 마리가 빠지고 해서 총 오늘 다섯 마리를 볼 수 있었지만 아쉽게 두 마리만 보게 됐습니다. 그래도 오늘 정말로 성공적인 하루였고요. 뭐 큰 기대를 하고 나오지 않아서인지 모르겠지만 기쁨이 더 한 네 배, 다섯 배가 됐던 것 같아요. 거기다 사이즈도 더 큰 걸 잡으니까 기분이 더 좋고요. 그리고 지금 저 플라이 낚시 하시는 분들은 세 분은 철수하셨고 한 분은 계시는데 못 잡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하드 베이트가 아마 더 유리하지 않나 여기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제 저희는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쏘갈박군이었습니다.
To me.